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이 제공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역대하 6장입니다. 저번 시간에 솔로몬 성전이 완성되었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전에 가득하였습니다. 그때에 솔로몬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주를 위해서 거하실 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거하실 처소입니다. 얼굴을 돌이켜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때에 이스라엘 온 회중이 서 있었습니다. 일단은 이 성전은 다윗이 너무너무 짓고 싶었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좋게는 여겨주셨고 허락은 안 했었어요. 네 몸에서 낳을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해서 건축할 것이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솔로몬이 다윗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택하셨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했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다 만든 것 같습니다. 다윗에게 이제 다 그려줬거든요. 다윗에게 하나님의 손이 나타나서 그것을 그려줬다. 그래서 알게 해줬다라고 나왔었잖아요. 역대상에요. 그거대로 이제 솔로몬이 다 이루어서 만든 것 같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 단 앞에서 이스라엘 회중을 마주 서서 그 손을 펴니라. 솔로몬이 이왕에 놋으로 대를 만들었으니 장이 5규빗이고 광이 5규빗이고 한 규빗이 45cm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반 정도로 보면 됩니다. 2.4m 그리고 2.4m 그 정도 됩니다. 자, 솔로몬이 본격적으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기도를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의 주와 같은 신 없습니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나이다. 온 마음으로 주 앞에서 행했던 종이 일단은 다윗이 있겠죠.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비 다윗에게 허하신 말씀을 지키시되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의 길을 삼가서 너가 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율법대로 행하기만 하면은 네게로 쫓아나서 이스라엘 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해서 그 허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컨대 주는 주의 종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확실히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는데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전이오리까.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고 그리고 또 종이 주 앞에서 부르짖는 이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사실은 이거를 원하는 거예요. 솔로몬은 우리가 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면은, 여기를 향해서 기도하면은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주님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 두리라 하신 곳, 이 전을 향해서 주의 눈을 주야로 보옵소서. 주의 눈이 여기를 맨날 보고 있어가지고 우리가 여기를 향해서 기도하면은, 이 안에서 기도하면은 하나님 그 기도 들어주십시오. 하나님이 이 안에 들어온다는 것도 말이 안 된다라고 솔로몬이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너무 웅장하시고 위대하시고 어디나 계시기 때문에 뭐 아무리 멋있는 성전, 큰 성전이라도 그게 하나님을 용납하지 못하거든요. 다만 하나님의 눈이 여기를 바라봐 주셔서 우리가 기도하면은 그것을 좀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이거 하나 부탁하는 거예요.
솔로몬의 그 생각 중에 가장 큰 성전의 기능이 기도의 응답이었습니다. 만일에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함을 받고 저가 와서 이 전에 있는 주의 단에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국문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 행위대로 머리에 돌리시고 의로운 자는 의롭다 하사 그 의로운 대로 갚으소서. 만일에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서 패하게 되므로 주님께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전에서 주께 빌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만일에 저희가 주께 범죄함을 인하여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주의 벌을 받을 때 이곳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 죄에서 떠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죄를 사하시고 그리고 또 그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옵소서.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온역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던지 물어나고 한 사람이나 혹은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 마음으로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전을 향해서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든지 하나님 하늘에서 들어주십시오. 우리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겁니다. 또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 대하여서도 저희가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펼신 팔을 위해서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무릇 이방인이 주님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으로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옵소서. 이미 솔로몬 때도 그 이방인을 향한 복음이 이렇게 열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들도 언제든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던 거고 성전에도 가까이 올 수 있었던 거고, 물론 이때는 성전 안에는 들어올 수는 없습니다. 유대인의 뜰에는 들어오지 못하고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일컬어지잖아요. 만민이 기도하는 이방인의 뜰이 있거든요. 거기까지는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옵소서. 또 내가 건축한 이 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에디오피아 내시가 먼 데서부터 오잖아요. 그래서 성전에 오는데 근데 성전 안에 들어가지는 못해요. 내시기도 하고 이방인이기 때문에 성전 그 근처까지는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도 먼 데서부터 왔던 거죠. 전쟁을 하러 가는 길에도 그들이 이 성전을 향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시고 그 일을 돌봐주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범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진노를 받아 우리가 적국에게 포로로 잡혀갔다. 그래서 멀리 떠나갔을 때에도 사로잡혀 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 사로잡은 자의 땅에서 돌이켜서 주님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였고 패악을 행하였나이다, 악을 지었나이다 하면서 자기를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님께 돌아와서 주님께 그 열조에게 주신 땅 그리고 빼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해서 건축한 전이 있는 그 편을 향해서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그걸 들어주십시오. 이곳에 못 올지라도 포로로 잡혀갔으니까 못 오잖아요. 그래도 이곳을 향해서 기도를 하면 하나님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귀 기울여 주시옵소서. 눈을 여기다가 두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의 궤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컨대 주의 제사장으로 구원을 있게 하시고 주의 성도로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얼굴을 돌이키지 마옵소서. 주의 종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옵소서. 자, 오늘은 이렇게 솔로몬이 기도를 했는데요. 다음 시간에 하나님께서 그 응답을 해주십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